조금만 멀어도 짜증내는 우리 아이.
아, 아파.
간단한 벨크로 탈부착. 안전벨트 애착 인형으로 안전벨트 착용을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. 귀엽고 다양한 디자인으로 준비했어요. 케이씨 안전인증 완료까지. 생채기 NO! 급정지 걱정 NO! 아이목을 편안하게 받쳐주어 이동시간이 즐거워집니다. 장시간 이동에도 안정감 있게 기대어 쓸 수 있도록. 가샵 안전벨트 애착 인형은 차량뿐 아니라 외출 시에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통째로 빨아 쓰는 안전벨트 인형은 속까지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 위생 걱정이 없어요. 편안함과 즐거움, 안전까지. 가샵 안전벨트 애착 인형.